마가복음 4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나 60배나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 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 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유명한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한 농부가 씨를 뿌리죠. 근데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돌밭에 떨어지고, 어떤 씨는 가시떨기가 많은 곳에 떨어지고, 또 어떤 씨는 좋은 땅에 떨어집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막 씨앗을 막 뿌리는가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것도 일종의 하나의 옛날에 그 씨를 뿌리는 하나의 방법이었습니다. 짧은 시간에 넓은 땅에 이제 그 씨앗을 심기에는 그 당시로서는 이게 이제 적합한 방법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오늘날 뭐 우리나라에 뭐 하나하나 심지만 옛날 이스라엘 그 유대 문화 속에서는 그렇게 어색한 모습은 아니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씨는 뭔가라고 할 때에 주님께서 친히 설명을 해주시죠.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그러니까 씨는 말씀이다. 동일한 비유를 담고 있는 마태복음 13장 말씀을 보면 이제 천국 말씀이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해주셔요. 다르게 표현하면 이제 복음이다 하는 거죠. 복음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거저 우리가 죄 용서함 받고 의롭다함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었다는 그 기쁜 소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받아듣고 믿고 또 그 안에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를 맺는 것은 아니죠. 오늘 그것을 네 가지 종류의 밭을 들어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먼저는 길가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반응이 길가 같다는 거죠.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복음이 그냥 튕겨져 나간 것과도 같아요. 사단이 그 말씀을 빼앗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랑 이게 무슨 상관이 있는가? 복음을 들어도 우리는 정말 이 기쁜 소식인 줄을 알고 너무나 기쁨과 감격 속에서 정말 감사하는데, 그런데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심지어는 배척하고 반대하고 핍박하기까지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런 사람들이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었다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죠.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자기가 살아온 삶의 방식에 만족을 하는 거예요. 변화의 필요성을 저는 느끼지를 못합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내가 뭐 회개할 게 뭐가 있다고? <laughs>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하는 거죠. 오늘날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밖에서 뭐 전도하다 보면 쉽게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나중에는 그 마음이 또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변화될지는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뭐 나랑 상관없는 이야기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하고, 심지어 뭐 뉴스들이나 어떤 사람들은 적개심까지, 기독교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까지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주님께서 그런 사람들이 길가와 같은 사람들이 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또 돌밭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죠. 이 사람들은 복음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쁨으로 받았어요. 여기까지는 지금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환난이 닥치고 시련이 닥치니까 믿음을 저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 돌밭에 뿌려진 씨앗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이제 의미를 합니다. 대표적으로도 예수님 당시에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죠. 제자들만 따라다닌 게 아니고, 그리고 12제자 말고 또 기타 많은 주님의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들 말고도 엄청난 무리들이 따라다녔죠. 제자라고 일컬어지기보다는 군중들이다, 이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입성하실 때는 심지어 얼마나 이 무리들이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모셔드렸는지 호산나라고 하면서 자기 겉옷을 길에 깔기도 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다가 막 흔들고 그리고 그걸 또 깔고 그러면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예수님 메시아라고 그렇게 외치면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있게 됐어요. 고작 5일 후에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에 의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붙잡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근데 이 많은 군중들은 침묵을 해버리는 거예요. 참 너무 신기한 거죠. 언제는 이렇게 열광을 했는데 온 성이 막 흔들릴 정도로 소동할 정도로 환영을 했는데, 근데 지금은 침묵을 해버렸다. 왜 그런가? 왜 그런가? 그 환난이나 핍박이 왔을 때 이것이 이제 나에게도 해가 될까 봐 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복음보다는, 우리 주님보다는 그래도 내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련과 박해에 마주 나가지 못하고 내 생명 하나 살리려고 피해버리고 도망치고 뒤돌아버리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관리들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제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내고 자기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다라고 말을 못했다 그래요. 왜냐하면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나의 생명, 나의 안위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것으로 작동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환난이나 박해가 있었을 때에 넘어지고 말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그런 경우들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세 번째, 가시떨기와 같은 가시떨기에 떨어진 그런 씨앗, 가시떨기 밭과 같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복음을 들었습니다. 싹을 틔웠어요. 이 사람들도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다 똑같습니다. 길가에 떨어진 사람 빼고는 똑같아요. 돌밭이나 가시떨기 밭이나 좋은 땅이나 이 복음을 듣고 싹을 틔운 거 똑같아요.
심지어 지금 이 가시떨기밭에 떨어진 사람들은 싹을 틔우기까지 합니다. 줄기를 그 위에 뻗어 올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결실이 없습니다. 결실이 없어요. 왜 결실이 없느냐라고 할 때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의 염려, 재물의 유혹, 기타 욕심 이런 것들이 엉겨붙어서 잘 자라지를 못했고 그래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옥하는 목사님이 이제 예전에 하시는 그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국 교회 안에 이 네 가지 밭과 같은 사람들이 다 있지만 그러나 아마도 이 가시떨기 밭과 같은 사람들이 가장 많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 수긍이 되죠. 끄덕끄덕 거려집니다. 어쩌면 우리 스스로 느끼기에도 아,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또 많이 하죠. 맨날 염려하고 맨날 걱정하고 또 맨날 욕심부리고 세상 사람과 별로 다른 바 없는 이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아, 내가 가시떨기밭 같다. 그런 자세 좋습니다. 그런 자세가 있으면 아, 그래 이러면 안 되지 라고 하는 이제 변화가 있게 되니까요. 이제 그런데 이제 가시떨기밭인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가시떨기밭인 사람, 가시떨기 같은 그런 모습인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떤 변화를 일으키기가 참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 내가 가시떨기밭에 떨어진 씨앗과 같은 사람 같다라고 여겨진다면 우리가 우리의 그 마음을 정말 잡초들을 뽑아내고 그렇게 좋은 땅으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coughs> 종교개혁 당시에 루터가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루터의 그 동역자 중에 필립 멜랑히톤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전히 루터파에서도 또 신학 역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그런 인물인데, 근데 이제 이 멜랑히톤이 종교개혁 초기에 굉장히 좀 염려를 합니다. 종교개혁을 우리가 이제 깃발을 들긴 했는데 과연 이 난관을 이제 뚫고 나갈 수 있을까? 왜냐하면 박해가 있고 시련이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막 찾아오잖아요. 염려가 막 든단 말이죠. 그리고 이것을 계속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우리 가운데 있을까? 이런 염려를 많이 합니다. 마치 우리들의 염려와 같은 염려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루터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필립 군은 천지 만물의 왕노릇을 하려고 하지 말아라. 천지 만물의 왕노릇 하려고 하지 말아라. 염려라는 게 뭐냐? 자기가 천지 만물을 주관하는 듯 하는 그런 태도다라고 하는 것이 염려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들, 재물의 유혹들, 욕심들, 마치 그거 없으면 내가 못 살 것 같으니까 염려가 되니까 이제 말씀을 따라가기보다는 세상과 타협할 때가 참 많거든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죠. 어떤 그런 염려들에 대해서 공중의 새를 봐라. 우리 아까 찬양한 것처럼 들의 백합화를 봐라. 하나님께서 기르시지 않느냐, 하나님께서 입히시지 않느냐, 하나님 먹이시지 않느냐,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오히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혹시 가시떨기밭 같은 그런 모습이 있다면 오늘 우리의 그 잡초들을, 염려들을, 욕심들을 다 뽑아버리고 우리가 좋은 땅이 되어서 결실 맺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제 땅은 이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과 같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어가는, 성령의 열매 맺어가는, 전도의 열매 맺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예수님 믿으면 복받고 30배, 60배, 100배 축복을 받는다. 오늘 이 말씀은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결실은 결실인 거지 무슨 복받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시 복음으로 결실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앗이 뿌려져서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거 또 다른 씨앗들이 맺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다른 말로 우리가 우리의 복음 전도의 삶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의 전도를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그런 일을 이야기하는 것일 수 있죠. 그리고 그 씨앗의 특징처럼 천국의 삶이 우리 가운데서 그렇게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어요. 성령의 열매와도 같은 그런 열매가 우리 삶에 맺어지는 것이 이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30배, 60배, 100배. 주님, 오늘 제가 그렇게 열매 맺는, 그렇게 결실을 맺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농부가 기대하는 것은 결실이잖아요. 가시떨기밭이라도 그래도 얘는 살았으니까 괜찮은 거 아닐까? 아니요. 살아봤자 결실을 맺지 않으면 농부에게는 그것은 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살아있는 것으로만 만족하지 말고 그냥 그래도 길가는 아니잖아. 그래도 아이고 내가 돌밭은 아니었어. 나는 배교하지는 않았어. 그렇게 우리가 안심하지 말고 열매를 맺자. 열매를 맺자. <coughs> 주님, 좋은 땅으로 기경시켜 주시옵소서. 내 안에 돌덩어리들이 있다면 그 돌덩어리들을 다 뽑아 없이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있는 모든 잡초들 다 없이 하여 주셔서 주님, 정말 좋은 땅으로 기경되어 아름다운 열매 맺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다짐도 하는 거예요. 어떠한 여건이나 환경이나 외적인 박해나 내적인 시험들이나 그 모든 것을 이기면서 나아가리라. 성령의 힘을 의지해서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이겨나가리라. 다짐하고 결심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